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아, 정말 평화로운 아침이야. 나는 히어로를 그만두고 바닷속에 들어와 집게리아를 인수했다. 그런데 최근에 스폰지밥을 잘랐다. 왜냐?
햄버거를 너무 잘 만들어서 잘랐다.
나는 사람들이 오는 걸 거부하기 위해 바다로 와서 햄버거를 파는 건데
스폰지밥이 너무나도 음식을 잘하기 때문에 자꾸 손님이 몰려왔다.
그래서 잘랐다. 근데 스폰지밥이 화가 났다. 내 가게를 먹으려고 한다. 그래서 난 다시 히어로가 되려고 한다. 앞에 보이냐? 소주병을 든 스폰지밥이! 나는 저 자식들과 싸워야 된다. 과연 저 자식들은 얼마나 강할까 궁금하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러므로 진호입니다. 자, 오늘은 앞에서 설명과 같이 스폰지밥을 제가 잘랐습니다. 그런데 이 자식들이 저에게 반항을 하네요. 징글징글해 징글징글해. 이 플랭크톤 가게에서 영입됐는데 플랭크톤이 게살버거 비법서를 훔쳐오라고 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스폰지밥이 이렇게 많이 분신되면서 제 가게를 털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오늘 제 가게를 지킬 거고요. 자, 갑시다. 오늘 준비한 lucky block은
Blue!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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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lucky block이고요. 그럼 한번 재밌게 한번 또 까보도록 합시다. 좀 여기서 까볼까? 좋았어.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를 한번 박아주고요. 스폰 포인트. 자, 게임 모드 풀어주고. 아, let's get it! 슥, 아, 슥, 오! 갑니다. 헉!
수준 비야기! 이것이 바로 슈퍼 히어로 아니겠습니까?
<laughs> 좋고요. 아, 쓰레기. 무조건 광물이야! 광물이야! 아씨, 광물이야! 나이스. 근데 이거 늑대 있으면 좋은 게 얘네가 나중에 저랑 같이 싸워주니까 개이득이긴 해요. 아, 말은 안 좋아요. 아, 밥 오래간만이야. 난 널 사랑해. 하지만 난 널 사랑할 수가 없어. 왜냐? 넌 나쁜 놈이니까.
그래서 다이아가 나오는 거야, 밥. 알았냐?
오씨, 센데? 센데? 어씨, 밥이 나오면서 갱스터가 나왔어요. 이 모든 청문회 때문에 자꾸 갱스터가 나와. 아씨, 갱스터 너무 아파요. 아, 이거 그 설정해야겠다. 이제 몬스터 안 나오게 그냥. 너무 아파. 일단은 lucky block 하나 확보고요. 아, 확보된다. 다이아 확보고요. 갱기 모띠하고요.
오케이. 좋고요. 자, 갑시다. 51개 남았습니다, 지금. 나이스. 이런 포션도 좋지. 이런 포션 좋아요. 나이스! 황금사과 좋지. 아, 검은 별로요. 안 튕기네. 자, 쓰레기. 앙, 곡괭이. 제발. 도, 레. 이거 뭐야? 럭키 피시. 아! 찍. 좋고요. 자, 45개. 아, 고양이 이번에는. 쓱. 쓰레기. 쓱. 뭐야. 뭔 책이야? 안 볼래. 아, 제발. 오케이. 막아주고. 땡땡. 깨주고. 뭐야. 럭키 피시 두 개네요. 날카로운 <gasps> 훨씬 있어, 이게. 한번 럭키 피시로 한번 제 패보자, 말. 미안하지만 너네 나의 이거를 놔두고 가면 안 되지. 좋았어. 한번 파보자. 왜 안 틀어져? 오, 두 방. 아, 이거 좀, 약한 것 같은데? 아, 용화 막아주고요. 아, 보거띠. 아, 좋았어. 37개. 쓱. 아, 그냥 흙이고요. 아, 밥이네요. 자, 한 번 더. 허! 어떠냐? 나의 럭키 피시가 아프지? 따끔따끔하지? 참 쉽지? 오씨, 안 죽네. 데미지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와, 다이아 좋구요. 28개. 쓱. 아, 그냥 그거고요. 아, 호박파이. 아, 오지 말라고요. 밀어버리기. 아, 근데 밀기용은 좋겠다. 아, 죽기 싫어요. <laughs> 좋고요. 어씨, 또 저런 게 나오냐. 하지만 저의 엄청난 반응 속도로 다 피하죠. 큰일 났습니다. 아, 야, 물속이잖아! 물속에 물이 있으면 안 되지! 이건 아니잖아! <laughs> 슈퍼히어로도 물속에선 죽어요. 자, 됐고요. 아, 침대가 없어졌대. 자, 갑시다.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저, Let's get! 나 나온다! 느낌 온다! 느낌 오지? 느낌 오지 아니냐. 아, 감자. 너무하네요. 자, 갑시다. 쓱, 쓱. 아, 쓰레기. 나빠서요. 그런 거 별로 좋지 않아요, 마녀. 야, 나! 다이아 더 떠야 돼! 이거 너무 안 뜨는데? 더 나와줘야 돼. 어이씨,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란 말이야. 아, 개 아프다. 너무 아파요. 아, 세다. 그래서, 아, 이거, 야, lucky block 떠야 되는데, 진짜? 아, lucky block이다. 다이아? 너무 안 떠주는데, 오늘? 아, 쓰레기. 야, 이러다 큰일 나, 진짜, 진호야! 아, 스폰지밥이라고 스폰지가 나오는 거야? 좋았어. 버릴 거 버리고. 자, 버릴 거 좀 다 버립시다. 어씨. 너무 안 나오는데? 아, 이거 진짜 너무 안 돼? 이러다 큰일 나겠어요, 진짜. 자, 14개. 아, 쓰레기.
아, 제발. 제발, 진호야, 제발. 그 사이에 흙이 채워지다니 말이 되냐. 와, 진짜 너무 안 나와주는데. 아, すごいね. すごい. 아, すごいね. すごい. 되지. 와, 제발. 야, 나와줘야 돼. 컨텐츠 진행이 안 돼, 이렇게 되면은. 와, 이거 실화냐, 60. 깜짝이야. 야, 스폰지가 갑자기 튀어서 깜짝 놀랐다. 아, 갔대. 자, 여기서 행운을. 와! 망했다. 와, 이거밖에 안 딴 거야? 와. 야, 아직 희망 있어. 뭐냐. 아, 황금사과를 때려 박아도 20이네요. 60, 100. 간다. Let's get it! 이것이 바로 럭키 가이! <laughs> 와, 이게 진짜 말이 되냐? 황금사과 다 투자해서 결국에는 만들어내는 진호입니다. 클래스죠? 예, 이것이 바로 클래스예요. 클래스고요. 와, 진짜 소름 끼쳤다, 진짜. 와, 나 진짜 소름 끼쳤어, 지금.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어요, 진짜. 와, 설마 했는데 갑자기 다이아가 뚝 떨어지면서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Let's get it. 자, 됐고, 그러면 한번 상점으로 이동해보 상점을 확인해봅시다.
먼저 한번
자, 일단은 오늘 살 수 있는 거는 이거고요. 좀 에메랄드를 많이 투자해서 일단은 가이, 뭐 다, 갑바랑 그런 걸 다 삽시다. 일단 오늘 준비된 총은 파마스고요. 일단 갑바도 맞춰주고. 와, 다행히도 저 다이아가 많이 나와서 다행이다. 됐고, 일단 탄창도 좀 사줍시다. 셋, 넷, 다섯. 이 정도면 되나? 탄창은 좀 만나야 될 것 같아. 그치? 아, 머신건을 좀 쓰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수류탄도 사야 되고 하니까 좀 부족할 것 같아. 됐고, 그다음 수류탄이 진짜 필수입니다. 진짜. 하여튼 모든 수류탄이 필수예요. 네. 수류탄 많으면 좋기 때문에 수류탄 많이 사주고, 하나만 더 사주자. 3개씩 맞추고, 11개 남았는데 일단 하키, 이거 하나, 다행이다. 하나 사주고, 됐다. 이렇게 하면은 7개 남았는데, 7개는 머신건을 이거 우리 샀어야 되는데 이것도 같이. 7개는 수류탄, 직갈 수류탄을 더 삽시다. 자, 옷 입어주고요. 나이스. 된 것 같은데?
이게 확실히 좋으니까 좋았어. 자, 준비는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준비는 끝났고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보죠. Let's get it! 자, 비법서를 훔치려는 저 스폰지밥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Oh shit. Oh shit. 간다! Final door! Nice! 일로와. 독포션! 오케이. 오지마! 와, 개쎄! 야! 오케이. 장전. 오. 오! <laughs> 너무 세잖아! 하지만 기회는 있습니다. 갑시다. 아직 지지 않았어. 아직 나에게 목숨이 남았다. 이 새끼들이 지금 소주병을 들고 있었는지 굉장히 세요. 오케이. 지금부터! 오케이. 오케이. 호환의 수류탄! 아! 아, 나 수류탄 안 터졌어. 아! 망했다. 잠시만요. 일단 안쪽. 너무 많이 뽑았나봐, 물량을. 와, 씨. 좋았어. 한 발씩 아껴 써야 돼. 와! <laughs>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와! 좋았어. 오케이. 또, 잠시만요. 또. 오케이, 헤드샷. 오케이. 장전. 오케이. 딱, 딱, 따닥, 따닥. 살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깰 수 있어. 비법서를 뺏길 수 없어, 진호야! 헤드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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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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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독, 또독, 똑. 좋았어. 또독, 딱, 딱. 오케이! 좋고요, 좋아요. 비법서를 안 뺏깁니다. 하! 어디서, 꿀에 한번 뜨자. 한 번 뜨자. 또! 죽어! 죽어! 다 죽어! 좋아, 문 열어! 플랭크톤! 어딨어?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네 가게 망해라! 짜자! 다 망해버려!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죽었지만 겨우겨우 클리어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 게임의 목숨은 총 3번이라고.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스폰지밥 게살버거 비법서를 겨우겨우 탄! 막았습니다. 자, 이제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한번 럭키블럭 디펜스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